열쇠 받으세요. 이곳에서 제일 넓은 방이에요.
어쩔 거야? 오늘은 이쯤에서 쉴래? 아님 좀 더 돌아다닐까?
실례해야 바로 들어가겠지?
또 쉬는 시간이야. 이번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면 좋겠네. 그러고 보니 조심성 없이 굴다가 호텔에서 뒤통수 맞은 게 엊그제 같네.
오늘 밤은 불침번을 뽑아야겠어.
불침번? 그걸 지금? 아휴, 그건 군대에서 군인들이 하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갑자기 졸리네.
넌 지금 자고 새벽에 일어나야겠다. 솔선수범해봐 다낭. <laughs>
하, 수면력은 많지 않으니 내가 하지.
와.
불침번 내가 설게.
금방 오셨네.
브로냐, 올레그 씨랑은 얘기 다 했어?
불침범 얘가 서도 되는 게 맞아?
널 괴롭히지는 않았지?
우리가 위에 괴테 호텔에서 지낼 때 얘가 습격 오지 않았어요? 얘한테 맡기는 게 맞아요? 얘 이제 완벽한 동료가 된 거야?
뭐 그냥 말이 잘 안 통해서 합의점은 찾지 못했어. 한꺼번에 너무 많은 걸 알게 돼서 오늘은 잠이 안 올 것 같아.
진실을 마주쳤나?
너희만 괜찮다면 불침번 서는 건 내게 맡겨줘.
그래, 어머님을 끌어내려야 돼.
널 못 믿는 건 아니지만 너한테 시키기엔 마음이 안 놓여.
설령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도 나무랄 수 없어. 실버메인 처리대가 하층 사람들에게 빚진 건 사실이니까. 그때 누군가 나서서 쿠쿠리아님께 그 일의 뒤탈에 대해 말해줬더라면. 됐다. 지금 와서 무슨 의미가 있겠어. 내 안전은 걱정 안 해도 돼. 와일드파이어의 올레그 씨가 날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했거든. 뱉은 말은 지키는 사람 같으니 가서 쉬어.
내가 볼 땐 여기요 지금 진짜 딸 따로 있는 브로샤가, 얘가 브로샤 아니에요? 얘 이름?
거기 누구냐?
브로냐구나. 오케이, 브로냐. 근데 이 정도로 나 많이 외운 거예요 진짜. 저 사람 이름 절대 못 외우거든요. 삼포를 삼천포로 기억했던 거, 브로냐를 브로샤로 기억했던 거 진짜 거진 완벽히 기억한 거다. 이 정도면.
너구나. 다음엔 뒤에서 다가오지 마. 내 손에 무기가 없는 걸 다행으로 여기라고.
하! 내가 그 정도로 죽을 줄 알고? 나 죽으면 여기 터져. 내 몸에 지금 뭐가 있는 줄 알고.
너도 잠이 안 와?
앞날이 막막해.
생각하면 할수록 혼란스럽고 생각이 많아져서 갈피를 못 잡겠어. 난 그저 벨로보그 사람들이 더 잘 살기를 바랄 뿐인데.
혼자서는 종말을 막을 수 없어.
네 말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. 지금의 나로선 좀 더 생각해봐. 날 데리고 이 지하를 걸어줘. 이 걱정거리를 잠시라도 잊게.
걸으면 더 걱정거리만 <laughs> 늘어날 것 같은데. 근데 우리 걸어도 돼? 우리 불침번이의 목표지 않았어? 나머지 둘은? 잠시만. 아, 이 게임 좀.
이렇게 산책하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.
그래서 아까부터 구멍이 막 있는데 우리 불침범 쓰고 있었던 거잖아요.
낯선 곳에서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과 함께일 줄이야.
우리가 떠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여긴 되게 조용하네.
우리의 목적이 있지 않았나요, 브로샤씨?
적응이 안 돼. 주변이 조용할수록 머릿속이 시끄러워져.
이게 어떻게 된 거지?